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이제 다이너마이트 배틀의 custom launcher를 조금 이제 신경 쓰이는 소리가 나서 줄 정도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그 겸에 분해해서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할 분도 계실 것 같아 한번 분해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. 피스는 약 7개 정도. 자, 처음 까보시는 분들은 부품 배치가 어떻게 분해될지 모르니까 천천히 까세요. 타이어 크기가 이제 2배로 커졌네요. 스퍼킹 런처에서 줄이 걸리는 부분이 너무 심해서 이번에는 줄 걸치는 위치를 안전하게 두 포인트로 나눴고, 자, 이 부분이 방향 설정 부위. 아, 밖에서 애들이 엄청 떠드네. 더워서 창문하고 베란다를 열어놨더니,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 기어 유닛이 방향별로 전환될 때 눌리는 레버. 자, 줄이 감기는 톱니인데 이번에는 뒤집어서 써야 되는 방식인 만큼 톱니를 위아래로 두 파츠로 나눠서 결합을 해놨던 모양이에요. 아, 스프링 내장부 이렇게는 안 빠지나 보다. 아예 다 풀어서 살펴볼까요? 자, 줄 감겨 있는 방식은 여태까지하고 차이는 없을 텐데, 만약에 이제 줄이 끊어진다면 다른 베이 런처의 줄을 여기다 껴도 무방할 것 같아요. 스퍼킹 런처까지는 그랬거든요. 그대로 써도 될 것 같네. 다른 런처의 줄이라도. 역시 이렇게 이쪽에서 밀어야 빠지는 거였어.
자, 이게 줄이 감길 때 다시 돌아오도록 역할을 하는 내장 스프링이 달려있는 것인데 용수철이라고 해야 되나? 역시 이 부위의 결합 방식 자체는 달라지진 않았네요. 이게 런처를 막 다루면 이 안에 이 용수철들이 엄청 엉망진창으로 찌그러져 있거든요. 지금은 굉장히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상태고 손댈 게 없어 보이네요. 다시 태엽 전부 결합해 볼까요? 이 꺾여 있는 두 부위가 여기 튀어나온 두 곳에 맞아야 됩니다. 결합할 때도 결합하는 부위를 유심해서 잘 결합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자, 다시 줄을 끼고 결합해야죠. 자, 결합 위치 확인해 두세요. 줄 감는 방향은 화살표가 그려져 있으니까 잘 보시고 감으시면 되고요. 자, 이 지금 흰색에 조그만 플라스틱 파츠 잘 빠지니까 결합할 때 유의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쪽 이제 이 네모난 홈과 맞게, 그리고 반대편은 이쪽 일자 홈과 맞게. 줄 고정부가 요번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맞게 이렇게 걸쳐주면 돼요. 자, 결합할 때 이 방향으로 하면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이 방향으로 하는 게 낫겠다.
자, 결합 끝. 자, 이 상태로는 레버, 방향 정하는 레버에 걸리지 않아서 줄이 안 돌아가요. 자, 일단은 완전 결합하기 전에 런처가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해야 여러 번 작업 안 하겠죠. 피스 전부 결합하기 전에 일단 줄이 잘 돌아가는지 테스트를 해봐야죠. 오케이. 자, 줄이 잘 돌아가는 건 확인했으니까 결합해 볼 거고요. 자, 이 상태로는 줄이 안 돌아간다고 했어요. 위아래 기어 부품들이 방향 설정 되는 레버에 닿아서 이 부품이 눌려줘야 그때서야 줄이 돌아갈 수 있도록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려고 해도 부품을 다 결합한 상태에서만 할 수 있어요. 자, 저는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